부끄러운 성공보다 좋은 실패를 택하겠다면 그 생각이 옳습니다. 좋은 시도가 있는 실패는 한 번의 기회를 잠깐 놓치는 것뿐이지만 부끄러운 성공은 수많은 기회를 모두 잃게 할 수도 있으니까요. 실패했다는 사실보다 실패 속에 어떤 가치 있는 시도가 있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사람이 미래다. 두산. 잘못을 인정하는 사람만큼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또 있을까요? 실수를 인정할 줄 아는 사람이 어떤 약속도 지켜낼 수 있는 사람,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정직과 용기를 보여주는 사람만큼 미래를 맡겨도 좋은 사람은 없습니다. 사람이 미래다. 두산.
한 발짝이라도 조금 높은 곳으로 올라가기 위해 옆 사람과 기꺼이 손을 잡을 줄 아는 사람. 그렇게 한 팀이 되어 1등을 향해 가는 과정 속에 영광도 있다고 믿는 사람. 최고의 팀은 1등이 모여 만든 팀이 아니라 1등이 되고 싶은 사람들의 팀입니다. 사람이 미래다. 두산. 처음엔 당신에게 어떤 말로 용기를 줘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한마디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미 당신은 최선을 다하고 있고 지금 그대로 멋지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사람이 미래다. 두산.
그림 그리는 재주가 없다면 사진을 찍어보는 건 어떨까요? 공을 맞추는 재능이 없다면 공을 던지는 투수를 하면 어떨까요? 그것이 그대가 만드는 또 다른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땅에서 기회를 찾을 수 없다면 바다에서 돋보일 수 있는 일을 찾으면 됩니다. 사람이 미래다. 두산.
그녀가 꽃을 좋아한다면 꽃을 선물할 것이고, 영화를 좋아한다면 함께 영화를 볼 것입니다. 그런데 혹시 그녀가 무엇을 싫어하는지는 알고 있나요? 좋아하는 것을 해줄 때보다 싫어하는 것을 하지 않을 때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람이 미래다. 두산.
말주변이 부족한 사람이 아니라 더 신중히 말하는 사람일 뿐입니다. 출발이 늦은 사람이 아니라 준비를 더 충분히 한 사람일 뿐입니다. 누가 당신에게 부족한 점이 많다고 말하던가요? 부족한 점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좋아질 점도 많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미래다. 두산. 우리는 너무 1등만을 바라는 건 아닐까요? 그래서 늘 최선의 선택만을 고집하는 건 아닐까요? 멀리 보는 안목을 가진다면 꼭 최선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현명한 차선의 선택들이 이어진다면 한 번의 최선보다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람이 미래다. 두산.